이런 재밌는 경기를 중계가 될 줄이야. 정말
아, 네. 지금 경기 시작됩니다.
화이팅! 집중할게요, 저도.
첫 루즈. 아, 노백가드님이 첫 루즈.
와, 노백가드님 진짜
기동 빼면서 무난하게 이득.
두 명의 자키를 제치고.
아, 빈채님 카드 없는 상태예요?
야,
교치님, 빈채님 카드 없는 상태예요? <laughs> 뭐야, 이 정, 이, 이 경기력은 뭔데, 그러면?
노백.
야, 이, 포, 예, 삼, 사위전 맞습니다. 결승전 같은 삼, 사위전입니다.
둘 다 근데 아깝게 져가지고
아, 진짜, 형, 진짜 승민이 형도 장난 아니에요. 진짜, 공포텐 없는데,
거의 결승급이야.
그냥 다 결승이에요. 사 강부터는.
음, 다, 둘 다, 둘, 둘 다, 두 팀 다 아깝게 졌어.
네. 아,
점핑 참았고.
점핑 안 뛰고. 이제 이 정도 올라왔으면 점핑의 노예는 아무도 없죠.
와, 발렸다.
점핑의 노예는 더 이상 없습니다. 지금 멤버들 중에선.
아, 이거
좀, 좀 중간에 슛폼을 바꿀 필요가 있었어요.
점프샷으로.
근데 아직도 점핑을 쓴다는 거는 급박한 상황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지금 이런 상황, 이런 게임은 급박한 상황이 나오기가 힘들거든.
와, 이 센터가 잘 봤죠? 들어가죠.
아, 무난하게 들어갑니다.
야.
엄청나게 앞서가는 스포팅. 초반 육 점이면 엄청 크거든요. 아, 안 들어가고요. 발랐습니다. 넘어져 있고. 턴오버. 아, 나이스.
와, <laughs> 잘해.
잘 발랐다.
아, 저걸 미삼으로 한번 꺾어가지고.
저거 command block하기가 힘들죠. 방향키 넣어서 block하기 정말 쉬운 게 아니에요.
와, 노백님. 와, 이거 미삼이다.
Nice.
와, 지렸다.
Middle jumper. <laughs>
와, 밑점을 미삼으로.
안 들어가죠. 앞니. 씹치고 뺏기고. 아, 잘 발라요. 잘 발라요. 두루뚜뚜님 수비가 아주 좋아요.
야,
팀이 다캐가 하나여가지고 이게, 이게 유지력이 안 되니까.
이거 봐. 어, 안 들어갈 것 같은데. 아, 연습용님이 처리해 주셨습니다.
네, 강자죠.
오 점 차.
카드.
네, 한번 기분 전환용 이플.
암. 나이스.
나이스거든요.
이건 점수 유지를 잘하고 있는 거예요.
아, 아닙니다. 아직 이 분 사십 초 남아서 이게 뒤집힐 수가 있어요. 왜냐면 슈가팀이거든요.
와, 잘 쐈다. 까비.
아모른 직다. 아이, 누가 아직 모른다랍니까 요즘. 아모른 직다지.
점핑.
점핑, 이제는, 이제는 쓸모없는 스킬이에요. 지금, 지금 이제는 점핑에 뛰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
틀렸죠? 잘 쐈다.
아, 그게 또 노골이나요?
오 점 차.
미안하다 이 새끼야. 그래, 알았어. 죄송합니다.
아, 인세. 아, 잘 쐈다. 이거 또, 와, 점핑, 점핑 보블이 되구나.
아,
아, 잘한다.
네, 이제, 이제 점핑은 접는 거랑 쏘는 거랑 동작이 너무 달라요.
와, 나는 왜 그게 안 되지? 죄송합니다.
밀착 수비가 잘 안 돼서 그래요.
와.
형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.
<laughs> 와, 방금은 진짜 잘 쐈죠?
네.
커리.
아, 커리. 아, 지금 그 다와님이 back roll to 거리 강화가 아니네요. 그냥 기본 같아 보이는데 이러면은, 이러면은 반노가 잘 안 나죠, 생각보다.
기분이 좋지 않네요. 와, 안 발렸어요.
점수 좁혀가기 힘듭니다. 초이스가 안 나와요. 일단 드리블 속성도 다 그렇고 슛폼도 이제 점핑이 통하지 않으니까 어, 이번에 한번 통했네요.
떴다. 네, 사 점.
그래도 삼 점 득을 못합니다. 일 분 삼십 초 남았고 사 점 차. 아, 발차기에 뛰었고 아, 센터가 잘 접었어요.
아, 상대 센터 너무 잘하는데요? 만만치 않아요.
어지간하면 이 상황에서 다른 센터는 패스를 한단 말이죠. 패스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접어버렸어요.
와, 임박이니까 그냥 쏴버리죠?
아, 발이 묶였어요. 거리가 좀 멀죠. 어, 아, 이게 또 이렇게 되나요?
들어갔나?
큰데
와, 들어갔어요. 일 점 차.
난 센터를 아예 안 한다, 이 새끼야.
어? 우와. <laughs>
어, 다시 더, 다시 달아나네요.
이게, 이거 너무 좀 아까운 수비죠?
센터 나와 있으니까 일 위로.
아, 잘 뛰었어요. 잘 뛰었어요. 지금은 이제 이득이라도 빠르게 해야 되거든요. 시간이 중요해요, 시간이. 이제 우주방어 해야 된단 말이죠. 그래야지 이제 역전각이 보여요.
이거,
아, 기회가 왔어요.
이거, 몰라요?
기회가 왔는데 안 풀리죠.
센터가 나와 있죠? 센터가 지금 대놓고 나와 있죠? <laughs> 삼 점을 안 준다는 마인드예요, 지금.
어, 에, 초이스가 조금 애매하긴 했는데 그래도 넣었으니까 다행이죠.
그쵸. 여기서 수비가 된다면?
안 들어갔으면은 칩을 당할 요소가 있었어요.
떴죠? 와, 이게 이셉이!
아, 이쌤 나오고요. 아, 오,
팔렸어! 바퀴 나이스. 센터 임박이죠? 센터가, 네, 센터가, 와! <laughs>
와.
와!
턴오버 고정받아서 안 발리죠. 야, 이거를 또 이렇게 이 대 영으로
와, 이걸 마지막 십 초에.
이거를, 아.
대박이다.